지금부터 여러분 용접을 배우겠습니다. 이 공부는 주로 목회자, 전도자, 선교사 분들을 위한 과정입니다. 여러분이 부지런히 전도하고 목회하시라고 일용할 양식을 얻는 한 수단으로 이것을 배우겠습니다. 사도행전 18장 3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생업으로 텐트 짓는 일을 하였습니다. 부지런히 일하면서 생계를 해결하면서 열심히 전도하였습니다. 이 공부가 여러분의 복음 전도와 생계 유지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목적으로 제가 여러분에게 재능기부 차원에서 강의를 합니다. 제 이름은 이윤권이고 영문으로 찰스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저는 조선대학교 공과대학을 졸업하였고 건축학을 전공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건축기사 특급을 소유하고 있고 현재는 십자가 교회 담임 목사이고 또 십자가 갤러리 운영 대표이기도 합니다. 저는 전도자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이 기술로 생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기만 하면 모든 걸 해결해 주실 것이라고, 일용할 양식조차도 해결해 주실 것이라고 착각하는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들에 피는 백합화를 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공중에 나는 새가 하루 종일 나뭇가지 앉아서 무엇을 생각하겠습니까? 어디 가면 먹을 것이 있을까? 어디 가면 내 가족을 먹여 살릴 수 있을까? 그걸 생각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들의 백합화는 햇빛이 나기를 기다립니다. 햇빛이 나면 자양분을 끌어올려서 꽃을 피웁니다. 열심히 자기 일을 합니다. 자기가 먹고 살 것뿐만 아니라 후대를 위해서 먹을 것까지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우리가 전도자로, 설교자로, 또 목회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일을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하나님 일을 하기 때문에 다 먹여 살려 주실 것이라 생각하는 것은 좀 과한 생각입니다.
현실적으로 우리가 전도에 또 하나님 사역에 최선을 다하고 싶지만 그렇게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처럼 우리가 텐트 선교를 해가면서 말씀을 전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하나님 말씀도 깊이 묵상할 뿐만 아니라 생활에 도움이 되고자 하기 위해서 용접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배우실 용접학의 분량은 4학점 분량에 해당합니다. 영상으로 저에게 배우실 학점은 3학점 정도에 해당이 되어집니다. 마지막 1학점은 여러분들께서 현지의 전문가를 찾아가서 실습으로 대체하시길 바랍니다. 실습의 시간을 포함해서 총 4학점으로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배울 용접학은 모든 용접의 기본 그리고 이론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배우고 나면 여러 가지 용접 방법에 대해서 알 수가 있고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배울 용접은 전기 용접, 아크 용접이 되겠습니다. 이 용접 기술을 익히면 CO2 용접이라든가 산소 용접, 또 전자파를 이용한 용접, 그리고 특수 용접에 속하는 알곤 용접, 또 스테인레스 용접, 그리고 접골이라고 하는 인체의 뼈를 서로 이어주는 그러한 용접까지도 적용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가급적이면은 장갑을 끼고 토시를 끼워서 눌러놓고 작업을 하면은 이제 괜찮아져요. 자, 다 쓰셨죠? 그 다음에 보안경을 벗어주시고 공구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공구는 치 공구 중에 슬래그 망치입니다. 슬래그 망치. 용접을 하다 보면은 용접 덧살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은 찌꺼기.
찌꺼기.
용접을 하고 용접을 이어갈 때에 그 덧살이 붙어있는 위쪽에다 용접을 하게 되어지면은 기포가 발생이 돼요. 그럼 그 기포는 곧 용접이 되어지지 않았다는 것이죠. 탁탁 쳐가지고 떼어내고 그 다음에 용접을 이어서 하는 겁니다. 이것이 슬래그 망치. 다 같이 따라서 하십시오. 슬래그 망치. 예, 슬래그 망치. 그 다음에 하얀색 필이 있어요. 이게 돌석자 석필입니다. 석필. 이것은 철공 일하는 데 있어서 학생들이 공부할 때 쓰는 연필과 같이 반드시 써야 되는 것입니다. 가지고 그어지지요. 이렇게 표시를 하는 겁니다. 예. 석필. 그 다음에 철판을 작업할 때 철판에 표시하는 철필이라는 게 있는데 그것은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고, 아연바 위에는 석필이 표시가 잘 안 돼요. 미끈거려서. 그럼 아연바 위에 표시는 연필로 하거나 철필로 하거나 또 매직 같은 걸로 표시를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게 석필입니다. 슬래그 망치 이렇게 됐고, 예. 그 다음에 요것이 이제 용접 장갑이에요. 용접 장갑이. 용접 장갑 한번 껴보시겠습니다. 지금은 작업 장갑 위에 용접 장갑을 쓰게 됩니다만은 이제 좀 하다 보면은 용접 장갑만 쓰고 일하시게 될 것입니다. 이게 여간 불편하고 번거롭거든요. 그리고 둔해지고. 그러나 일단은 지금 이론 단계니까 정석적으로 가겠습니다. 면입니다. 용접면, 수동형 용접면입니다.